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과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막에는 어떠한 식물이 살고 있을까요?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막은 어떠한 환경인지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햇빛이 강해서 뜨겁습니다. 두 번째, 모래로 이루어져 있어 모래폭풍이 자주 붑니다. 세 번째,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큽니다. 네 번째, 비가 적게 와서 건조합니다. 다섯 번째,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사막에서는 어떠한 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기둥선인장, 바오밥나무, 용설란, 금호선인장, 메스키트나무, 회전초 등이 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식물이 살고 있으니 궁금한 친구들은 핸드폰을 통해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활동하기, 다육식물의 특징 알아보기. 다육식물의 잎은 왜 굵고 통통한 모양일까요? 사막은 건조하기 때문에 물을 최대한 많이 보관할 수 있는 굵고 통통한 잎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런 다육식물의 잎을 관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육식물의 잎을 잘라서 물기가 충분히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휴지, 화장지에 단면을 눌러 물기를 닦아내 봅니다. 그러면 다육식물의 잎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다육이의 잎을 하나 잘라서 단면을 잘라봅니다. 보면 미끈하고 축축한 다육이의 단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휴지에 눌러서 물기를 닦아내 보겠습니다. 다육이의 단면을 잘라서 면을 확인해 보고 휴지를 통해 물기를 닦아내 보겠습니다. 많은 물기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육이가 사막에 살 수 있는 이유를 이야기해 봅시다. 다육이는 굵고 통통한 잎을 가지고 있으며 두꺼운 껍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을 보관하기가 쉽습니다. 또한 사막에 사는 다른 식물인 선인장은 가시를 가지고 있어 물을 필요로 하는 다른 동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고 물의 증발을 막아줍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사막에 사는 식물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땅 속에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어 땅 속에 있는 물을 흡수하기 편리합니다. 두 번째, 잎이 작거나 가시로 변해 물의 증발을 막습니다. 세 번째, 물을 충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굵은 줄기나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건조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생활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막에서는 어떠한 식물이 살고 있을까요 편을 마치겠습니다.
아꿈선 3분과학.